아, 요 앞에 깐틴 있잖아요. 예, sari-sari. 여기서 밥 먹으면서 수다 떨다가 지금 조금 늦을 뻔했어요. 빨리 가야 돼. 바이바이.
Uwi ka na Korea?
네, sa Samar.
Ah, sa Samar.
어, sa Samar. 이거. 바로 잡혔습니다. 여기서 50페소 SM 바로 잡혔어요. 다행이야. 뭐야, pwede ilagay sa harap?
Sige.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awal? Yung no helmet?
Oo, sir, kasi may nanguhuli po eh.
<laughs> Ito kasi mahigpit, no?
Opo. SM lang no, sir?
Oo, SM, di ba yung sakayan ng bus? Yung Genesis?
Ah, yung Genesis.
Oo, doon na lang. 다행히 맥심이 빨리 잡혔습니다. 아, 아주 다행이야. 아, 시원해. 그래도 이번에는 잘 해결돼서 가고 있습니다. 아주. 뭐야, say hello.
Hello.
<laughs> 아, 그래도 맥심 기사분들은 착해요. 보니까 한 번도 껄렁껄렁하거나 이런 적이 없었어요. 마음에 들어. 어, kuya. Soft drinks ka muna.
Okay lang, sir. Thank you, thank you, sir.
Ikaw kasi say hello.
Okay.
<laughs> Thank you, kuya. 어. Tricycle 막 깎아가지고 100페소에 오는 것보다 저런 착한 사람한테 이렇게 또 주는 게 더 좋아요. 기분 좋잖아. 너무 착해서. 미치겠다. 또 변경이야. 시간. 처음에 4시 20분 비행기였는데요. 지금 그 다음에 5시 20분으로 변경됐다고 며칠 전에 한번 메일 받고, 지금 여기 문 앞에 딱 메일이 또 와요. 6시 5분으로. <laughs> 지금 시간은 1시 35분이고. 아, 진짜. 저번에 운 좋게 그냥 잘 갔구나. 보니까. 아, 나 정말 스트레스. 여기는 뭐 시스템이 잘 돼 있지 않으니까 어떻게 시간 때워. 구름 과자 하려고 해도 자꾸 출구도 한쪽으로만 들어가라 그러고, 그 필리핀만의 특유의 갑질. 아, 다른 나라처럼 입구 출구 구분 안 두고 편하게끔 왔다 갔다 안 하고 들어가는 쪽은 한쪽으로만 들어가게 하려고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도 다행인 건 날밤새고 오지 않았다는 거. 그나마. 나 커피 한 잔 들고서 어디 흡연구역을 찾아가야겠어요. 1층으로 내려가야 되나? Sir, saan pwede magyoyosi?
Baba.
Sa baba?
Sa may puno ng mangga.
Tapos saan nagtitinda yung kopi? Kopi ko brown gusto ko.
Sa gitna.
Ah, meron din?
Parking.
Ah, parking. Okay, thank you. Saan ba, papa? Okay. 어우, 너무 멀리, 너무 멀리 걸어왔다. 어디 있다는 거야? Sir, saan yung tindahan?
Ito, ito, gate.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Excuse me, sir. 아, meron pala dito. 오, 이런 데가 다 있었네. 지금 공항 밖으로 나왔어요. 로컬 커피를 먹으려면 이렇게까지 고생을 해야 되네. Kopi ko brown. 아. Magkano po? Oops. 오케이. 여기는 무슨 물류회사인가? 이렇게 나와서 여길로 한 200m 가면 이제 공항이죠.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커피를 사 먹어보니까 기분 이상한데요? 이거 저기 공항 내에 있으면 이거 50페소잖아요, 그죠? 지금 20페소 사 먹었잖아. Kopi ko brown. Gusto ko to eh. <laughs> Oo, matamis yan. <laughs> 아, 저는 이 로컬 커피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필리핀. 뭐 태국도 그렇고 베트남은 커피 왕국이니까 다 맛있고. 작업을 해야 돼. 보세요. 이게 엄청 무겁거든요. Hello po. Tacloban.
38, 39.
아, 오케이, thank you. 통과했어요. 아. <laughs> 또 저울 재라고 안 해. 아, 그때는 가방 메고 있으면 뭐야, 올려놓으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무게를 보고서 7kg 넘어가면 돈 달라 그래요. 뭐 위에서 시켰겠지만. 아직도 3시간 넘게 남았으니까 아까 그걸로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배고프네 슬슬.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게이트 3라고 써 있죠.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전혀 깐틴처럼 안 생겼는데 이렇게 좋아. Sir, pwede ilagay.
Adobo 있다, adobo. Ate, ito na lang, adobo. Isa lang. 야, adobo를 제대로 못 먹었는데 오늘 먹네. Magkano, te? Isang Mountain Dew. 서서 먹어야 되겠다. Ate, yung platito. 물류회사인가? Dito ka trabaho?
Hindi, pick up lang kami, sir.
Ah, pick up lang. Malaki yung company, no? Umulan, no? Akala ko umulan.
Ambon lang.
<laughs> Ambon lang. 이런 데 이렇게 섞여 있으면 그 외모가 달라도 그냥 저기 필리핀 사람으로 인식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말 안 하고 있으면. 왜냐면 이런 데 올 리가 없잖아요, 외국인이. 전 이런 게 좋아요. 이런 데 이렇게 섞여 있으면 나를 외국인으로 안 보는 거. 그냥 말 안 하고 있어도. Thank you for. 아, 가방 좀 어디다 맡겨놓으면 진짜 좋겠다. 딴 건 몰라도. 아, 이게 진짜 죽겠네요. 이제 저기 흡연구역 갔다 또 들어갈 때 또 표를 보여달라고 막 이러잖아요. 아, 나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야. 이런 게. 유독 필리핀이. 아, 밤이야, 밤이야, 밤. 옛날 왔던 그 자리 같은데, 아, 그래도 반갑다. 어떻게든 반가워. 지금 좀 깝깝하거든요. 숙소 없고 막 그래야 되니까. 아, 근데도 반가워요. 아, 딱 10개월 만에 온 것 같은데요? 어우, 세월이 빠를까요? 벌써 10개월이야? 정말 큰 문제는 숙소를 찾는 거예요. 일단은 아무데나 잡아야지 뭐, 싼 데로. 하필 금요일이라 비싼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그 삐끼 있잖아요, 앞에. 그 호객행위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려고요. 왠지 그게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야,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아, 이 습한 사말 냄새. <laughs> 근데 너무 꼼꼼해서 비디오가 보일라나 모르겠네.
Taxi? 네, 막 커피 muna to. <laughs> Magkano po? 두 배, 두 배네, 두 배. 가격이. 아, 미치겠다. 뒤에 서서 왔어요, 지금까지. <laughs> 이제 앉는다. 아, sakit. <laughs> 아우, 아프다, 여기.
Eh, papo kayo pa dida. Ikaw, boss, paano ngayon ka? Saan ka?
Tanong mo kay driver. Sinabi ko na sa kanya. Alam mo ba?
Ay, mo naman yata. Hindi ko alam eh, hindi sinabi sa akin.
Oo nga, tanong mo na sa kanya. Magkano?
15.
Okay, thank you.
Eh!
Thank you. 아, 친절해. 너무 친절해. 아, 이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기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 저렴한 호텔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jeepney 기사님이. 근데 Hello po.
Our available, sir, here. 1,850.
아, walang mura.
Yan lang, sir.
Next time na lang, no?
Okay, sir.
Okay, thank you for. 아, thank you.
Thank you, sir.
아, 젠장할. 망했어요. Jeepney 기사님이 말해주는 거는 캡슐이었대요, 캡슐. 780 몇 페소짜리. 아, 캡슐 상관없어요. 어차피 하루만 자면 되니까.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까. 이럴 거면 그냥 다운타운 가가지고 한번 걸어다녀 보고 찾아봐야죠. 아, 긴장이 하나도 안 돼, 역시. 깜깜한 데 있어도 긴장이 안 돼. 너무 좋아. Okay lang kahit walang aircon, okay na. Hindi ako masilan. Basta may bubong. <laughs> 아, 보이시죠? <laughs> 여기는 저도 자신이 없어요. 최고난이도예요, 진짜. Power bank에다가 카메라 충전하고 있어요. 저 코드도 맞는 게 없어가지고 옛날 거. <laughs> 와, 나 진짜 이거 보실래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우리나라 고시원 호텔이야. 뭐 옷 걸 데도 없고. 와, 진짜 저도 자신이 없을 정도니까 뭐 덮을 것도 없네. 그리고 더 웃긴 거는요, 이 문 있죠. 나갈 때 이 문이 잠겨요, 닫으면. 그럼 매번 열어달라 그래야 돼요, 문을. 그리고 이렇게 봉지에다가 비누하고 뭐 이렇게 가지고 가서 샤워를 해야 되는데 그냥 찬물 막 바가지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남녀 공용이야, 웃긴 건. 아무나 가서 하는 거고, 거기서 물기도 안 마르고 그냥 옷 입고 나와야 돼요. 그리고 되게 조그매, 좁아, 샤워하는 데가.
이렇게 생겼어요. 대박이야, 대박. 제가 포기해야 될 이유가 여기서 샤워를 해야 돼요. 여기서. 전 자신이 없어요. 우와, 엄청 좁죠? 여기서 찬물로 샤워를 해야 돼요. 저 오래 안 있을게요. 하, 진짜. 내가 제일 더 싫은 건 화장실이에요. 또 요만한 공간 화장실 아예 변기 개념이 없는 거 있죠. 그런데요.